안녕하세요. 브랜딩에 미친 남자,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남자 이상민 마케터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어김없이 지난 한 주간 우리가 관심을 가졌어야 할 뉴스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럭 운전사 심금 울린 롯데정밀화학 유록스 트럭의 의미 천만 뷰 돌파. 두 번째, 신세경 앞세웠더니 모텔 신화 야놀자 순식간에 이백삼십만 명 끌어모았다. 세 번째, 애플 팀쿡의 야심작이라더니 비전 프로 출발부터 삐그덕. 네 번째, 배민, 에어팟 애플워치도 배달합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트럭 운전사 심금 울린 롯데정밀화학 유록스 트럭의 의미 천만 뷰 돌파. 롯데정밀화학 유록스의 트럭의 의미 캠페인이 공개 한 달 만에 유튜브 합산 조회수 천만 회를 뛰어넘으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이번 캠페인은 요소수의 주 사용자이자 고유가 시대에 어려움을 겪는 운송기사들의 삶을 조명하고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았다. 실제 트럭 운전기사들을 심층 인터뷰하고 이를 바탕으로 온종일 트럭과 생활하는 기사들의 애환, 그리고 가족의 의미를 진솔하게 그려냈다. 또한 광고에는 실제 생업에 종사하는 운전기사들도 모델로 등장한다. 트럭은 당신에게 유일한 동료이자 애물단지, 나의 인생, 나의 전부라는 메시지로 깊은 울림을 전했다. 롯데정밀화학 관계자는 유록스가 대한민국 물류를 책임지는 화물차 기사님들을 응원하고 최고 품질의 요소수를 공급함으로써 소비자와의 신뢰를 강화하기 위해 이번 캠페인을 마련했다고 말했다. 요소수를 사용하는 운전기사에게 트럭이 동료이자 삶의 터전이라는 점과 알려지지 않은 운송기사들의 애환을 보여주면서 일과 가족의 의미가 담긴 따뜻한 스토리를 보여준 것이 다양한 연령층에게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제품이 잘났다, 뛰어나다 라는 소개보다 소비자의 이야기에 집중했다는 점에 진정성을 잘 보여주는 마케팅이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신세경 앞세웠더니 모텔 신화 야놀자 순식간에 이백삼십만 명 끌어모았다. 국내 온라인 여행 시장에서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여행 숙박 플랫폼 야놀자와 여기어때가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아 광고 마케팅을 대폭 강화하고 있다. 야놀자가 신세경과 츄 등 유명 연예인을, 여기어때는 곽튜브, 빠니보틀 등 유명 유튜버를 모델로 기용하면서 치열한 경쟁이 불붙고 있다. 이처럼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야놀자와 여기어때가 매년 광고 선전비에 투입하는 비용도 증가하는 추세다. 지난해 야놀자의 광고 선전비는 사백팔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늘었다. 여기어때는 지난해 광고 선전비로 역대 최대 규모인 육백십칠억 원을 집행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야놀자와 여기어때는 수년간 일, 이 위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야놀자가 이천십일 년 앱을 먼저 출시해 시장을 선점했지만 후발주자인 여기어때가 공격적인 광고 마케팅으로 야놀자를 턱밑까지 추격하는 모양새입니다. 지난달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야놀자가 삼백팔십육만 명, 여기어때가 삼백오십사만 명으로 삼십일만 명 차이로 야놀자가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작년 사월부터 십사 개월 연속 신규 앱 설치 건수에서는 여기어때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수기 캠페인을 대표하는 여기어때 송이 크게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 곧 월간 이용자 수 또한 여기어때가 앞서는 꿈만 같았던 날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팀쿡의 야심작이라더니 비전 프로 출발부터 삐그덕. 애플이 지난달 선보인 혼합현실 기기 비전 프로가 생산량을 예상보다 크게 줄일 전망이다. 높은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부담이 큰데다 생산의 어려움 등의 이유로 목표량을 줄이게 됐다. 애플이 생산 목표를 줄인 가장 큰 이유는 디스플레이 문제 때문이다. 비전 프로는 두 개의 내부 마이크로 유기 발광 다이오드와 바깥쪽을 향해 구부러진 렌즈로 구성되는데 애플이 디스플레이 수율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설명이다. 또 비싼 가격 탓에 시장 수요가 많지 않을 것이란 전망도 영향을 미쳤다. 내년 초 출시 예정인 애플 비전 프로의 가격은 삼천사백구십구 달러. 이는 경쟁사인 메타가 지난달 선보인 퀘스트 삼의 가격에 비하면 약 일곱 배가량 비싸다. 비전 프로는 이미 높은 가격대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또 다른 잠재적 난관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이전에도 이러한 어려움에서 항상 사용자 테스트를 거친 후 잘 극복했습니다. 쉽진 않겠지만 충성스러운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애플의 비전 프로 또한 오 년 내로 소비자 기기로서 대중화가 되는 시점이 올 거라 생각됩니다. 네 번째, 배민, 에어팟, 애플워치도 배달합니다. 앞으로 에어팟과 애플워치 등 애플의 모바일 주변 기기와 액세서리 등을 배달로 받아볼 수 있게 됐다. 배달의 민족 운영사 우아한 형제들은 애플 공식 파트너 프리스비가 배민 스토어에 입점해 사 일부터 판매를 시작했다고 밝혔다. 프리스비는 애플 전문 매장으로 서울, 경기 등 수도권과 대전, 부산, 광주 등 지방 주요 도시까지 전국에 걸쳐 스물여덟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 애플 제품을 중심으로 모바일 주변 기기와 스마트폰 케이스 같은 액세서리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 배민 스토어와 프리스비는 이번 입점을 기념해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다. 먼저 십칠 일까지 배민 스토어 내 프리스비에서 애플 제품을 구매하면 구매 금액에 따라 일만 원에서 최대 팔만 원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 배민 스토어는 이번 애플 공식 파트너사 프리스비 입점으로 기존 삼성 스토어, 전자랜드 등 가전 브랜드에 더해 다양한 가전제품을 배달로 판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프리스비 입점으로 이용자가 배민앱에서 애플 제품을 배달로 빠르게 구매할 수 있게 됐는데 이걸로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입점 브랜드와 셀러를 늘리며 서비스 지역도 점차 넓혀 소비자 경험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배민 앱에서 가전제품을? 이라며 반신반의했던 이용자들에게 점차 확신으로 바꾸어주는 계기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지난주 주요 마케팅 뉴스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매주 업로드 되는 마케팅 뉴스를 통해 단순히 시청만 하지 말고 여러분도 기사에 대한 자신만의 생각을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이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